친정에 가는 길인데 꽃이 너무 예쁘네요. 수국이라고 합니다. 9,000원, 화분에 9,000원이라고 하네요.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네, 이거는 <laughs> 곽집사가 좋아하는 철쭉이네요. 네, 철쭉도 예쁘게 있네요. 와, 예쁘다. <laughs> 네, 이렇게 선인장 꽃도 다육식물도 많네요. 네, 행복한 봄 되세요. 네, 뒤에도 철쭉이 있네요. 뒤에 철쭉 있고 수국이 예뻐요. <laughs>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네, 여기도 예쁜 꽃이 있네요. 네, 이거는 이름이 뭔지 잘 모르겠네요. 네, 아직 문 열기 전이라서 설라라고 하네요. 네, 설라 7,000원이라고 합니다. 설단지 설란지 모르겠네요. 설라. 네, 설라가 7,000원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설황이라고 하네요. 등심한 설황인데 1,600원이라고 적혀있네요. 네, 예쁜 꽃. <laughs> 뒤에는 저희 집에도 있는 꽃기린이네요. 예수님의 십자가 가시면류관을 가시를 닮았다고, 줄기에 가시가 많다고 예수님 꽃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모든 분들께, 예수님의 사랑이 모든 분들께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예, 친정에 가려고 이제 버스 기다리고 있네요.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샬롬.